자, 오늘의 주제는 언론사에서 한 번도 다룬 적이 없으며 저에게 개인적으로 제보를 남겨주신 시청자님의 정보를 토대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는 강진 사의재라는 곳이고요. 관광지로도 볼거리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저 영상을 통해서 느긋하게 구경해보세요. 일종의 여기저기 소개하는 명소 소개 영상이 올시다. 여기 강진은 원로 탤런트 양택조님의 고향이 되겠습니다. 양택조님 다들 아시죠? 사랑과 야망, 전원일기, 순풍산부인과, 그대 그리고 나, 베스트 극장 등등 주로 조연으로 엄청나게 많은 작품을 남기신 그런 탤런트 되겠습니다. 양택조님과 사의재 사이에 조금 마찰이 일어났던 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강진 사의재가 뭐하는 곳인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예전에 다산 정약용님이 강진에 귀향을 오셔가 여기 사의재 주변에 저작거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정약용이 여기 유배를 온 이유는 당시 천주교를 박해하던 시절에 천주교 신자로 몰려가지고 사형을 선고받았는데 그래도 천주교와 살짝 거리를 두고 생활했던 점이 확인이 되어 정상 참작을 받고 유배로 감형됐다고 합니다. 성당에 조금 다니기는 했는데 그렇게 강신도는 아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최근에 여기 사의재의 조선을 만난 시간이란 뜻의 조만간 프로젝트라고 문화 프로젝트가 생겼습니다. 강진의 역사, 인물을 재현하고 주모가 정약용에게 차려주던 먹거리, 무당 이런 당시 시대상을 흥미진진하게 보여주는 연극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며칠 묵어갈 수도 있는 한옥 펜션도 같이 운영 중에 있고요. 사의재는 정약용이 4년간 머물면서 당시 실의에 빠져서 술로 허송세월을 보내다가 큰 깨달은 바가 있어서 실학을 집대성한 곳에 바로 그 사의재라는 곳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사의재에서 강진 지역 극단이 선보이는 조만간 프로젝트가 매주 열렸는데, 예전에 탤런트 양택조님이 서울에서 촬영차 강진에 와서 강진에서 악극단을 만들 예정이니 지역민들이 많이 좀 참여했으면 좋겠다. 연기적으로도 많이 코치해주고 전수해주겠다는 굉장히 좋은 뜻으로 공연을 제안을 했는데요.
강진의 지역 극단에서 극단은 우리가 이미 잘 하고 있는데 무슨 또 극단을 만들려고 하냐 하면서 온갖 반대를 위한 반대만 했고 양택조님을 막 내쫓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양택조님은 한국의 탤런트계에서는 거의 살아있는 역사이며 산증인일 정도로 연극예술 분야의 영향력이 상당한데 그러다 보니 지역극단에서 약간 경계를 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문화예술 쪽이 인맥과 지역 연출 그리고 지자체의 돈줄 지원과 홍보와 공연 지원 그런 여러 가지 뒷배경들이 많이 연루가 되어 있고 알력이 상당한 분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지난번 밀양예술촌이라는 영상에서 연극 영화계의 괴물 이윤택의 경우도 여성들이 수없이 그 성추행을 당했던 이유가 그 입김이 전국에 걸쳐서 지배적이라 그의 눈밖에 나는 순간 연극계를 영원히 떠나야 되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의 그 악마 같은 마술을 뿌리치지 못한 그런 부조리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강진에서도 원래 텃세가 심한 지역이라 그런 자신들의 밥그릇을 위협하는 인사가 외지에서 들어오겠다고 할 때는 엄청난 저항이 있었을 거라 자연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강진은 지역 언론조차도 텃세 이미지를 좀 들어보자는 자성의 목소리를 낼 정도로 그 텃세가 조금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인구 소멸 걱정을 하는 동네인데 최근에는 이런 조만간 프로젝트나 마량 찰 전어축제 등 여러가지 축제에 돈을 써가면서 인구 유입 정책을 가열차게 펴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 프로젝트가 강진 지역 국민으로만 만들어 간다는 데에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 양택조 배우님 같은 분들을 흡수해가 같이 시너지를 내면 서로 윈윈하고 더 잘 될 수 있는데 기존의 기득권을 위협당한다, 다 뺏길까, 그것을 더 걱정을 했을까요?
그리고 실제로 지역 국민들이 완전 재밌게 보고 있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자, 연 2억 정도가 매년 투입된다는데 그만치 성과를 내지 못한다는 말도 있고, 저런 유명한 배우가 이름값 좀 보태주면 확실히 좀 나을 만도 한데 아쉽습니다. 더 성장을 위해서는 자, 지역 극단이 좀 더 대성적인 마음의 그릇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저 지난번 청도의 전유숙님도 결국은 남원으로 막 뺏겨버리고 땅을 치고 후회해봤자 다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파랑새는 이미 날아가 버리고 없습니다. 자, 오늘은 텃세로 그 순위에서 결코 밀리지 않는다고 소문이 자자한 강진에서 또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